자, 오늘 미션 46일차입니다. 와, 우리 이제 며칠 있으면 50일이 되네요. 50일. 60일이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꼭지를 중심으로 해서 글쓰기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소유 작가님을 스타트로 해서 한 번씩 돌아가면서 중간 꼭지 점검하는 과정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그 컨설팅하는 시간에는 사무실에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센터에 오실 수 있는 분은 센터로 직접 오시고요. 만약에 올 수 있는 여건이 안 되시는 분은 제가 줌을 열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넉넉하게 제가 1시간을 잡아놨는데 우리 작가님들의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탄력 받아가는 그런 과정에 따라서 시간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거를 조금 감안하셔서 일정을 챙겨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 비타민 하윤정 작가님 진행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좋은 아침입니다.
잘 들리나요? 오늘의 비타민은 바다는 우리에게 자유를 미루지 말라고 말한다. 인생을 제대로 산다는 건 쓸데없는 걱정으로 나를 가두지 않는 것이다. 여기 오늘 비타민을 했습니다. 요 말이 좀 많이 와닿더라고요. 우리가 쓸데없는 걱정을 하면서 거기에 가두어져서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경우가 왕왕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 정했고, 오늘은 저는 감사일기는 아직 쓰려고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오늘 좀 늦게 일어나서 책 한 꼭지 읽고 여기에 왔습니다. 오늘 책의 내용에는 보면 요 말이 있어요. 현재 닥친 문제를 바라보기보다는 한 발 물러서는 것이 낫다는 교훈이다. 사람들은 현재 직면한 문제를 돌파하기보다는 피하는 것을 우선시한다. 또 피하지 말고 멀리서 한 발짝 물러서서 바라보면 문제가 보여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 만약에 꽃을 가까이 보면 너무 이쁘지 않지만 멀리서 보면 더 여러 있는 꽃이 이쁜 것처럼, 그리고 그림도 가까이 너무 세심하게 보는 것보다 좀 더 떨어져서 있을 때 그림이 더 아름답게 보이는 것처럼, 문제도 우리가 문제가 닥쳤을 때 이걸 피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멀리서 좀 떨어져가 본다면 거기에 무엇이 문제가 있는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잠시 이 시간에 한 꼭지 읽으면서 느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좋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우리 흔히들 많이들 들어봤는 말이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내가 적용시켜야 될 상황이 왔을 때는 그런 말들이 <laughs> 생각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죠?
문제의 상황 중심 속으로 직접적으로 뛰어 들어가는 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가장 적절한 방법이다라는 것을 저도 경험을 통해서 느꼈던 것 같습니다. 처음 그 일이 발생이 됐을 때 이제 피하고 싶어서 자꾸 이렇게 주변 사이드를 돌다 보니까 나중에 결과론적으로 더 많은 시간이 걸렸고 또 그 일을 결국에 마지막 순간에는 이제 문제의 중심 속으로 들어가야만 풀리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방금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우리 하 작가님의 그 멘트가 공감이 많이 되는 것 같네요. 자, 우리 보통 사람들이 하는 걱정의 70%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달고 살죠. <laughs> 이것도 습관인 것 같아요. 어떤 것에 대해서 해보지도 않고 걱정부터 하는 사람. <laughs> 네, 그런 사람들 주변에 많잖아요. 우리는 그러지 맙시다. 뭐든지 해봐야 됩니다. 해보면 방법이 보이는 거고 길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실천력, 그 일을 해내고자 하는 행동력이 핵심인 것 같아요. 우리 작가님들 이 시간에 그 잠을 뿌리치고 자리에 와서 앉아있다라는 것은 대단한 행동력을 보이고 계시는 겁니다. 너무너무들 잘하고 계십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 이제 또 김정희 작가님 진행할게요.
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저는 이번 주는 6월이 접어들면서 제가 이제 외부 강의가 조금 휴강하고 이러면서 도시농부 일에 조금 집중하다 보니까 제가 깨달은 바였습니다. 너무 여러 가지는 할 수 없구나. <laughs> 그리고 체력의 한계도 느끼고 짬짬이 가서 2시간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이제 저한테는 체력의 과부하가 걸린 것 같고 함부로 하면 안 되겠구나 이걸 또 터득해 보는 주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이 이런 맛에 또 텃밭을 하구나 이런 생각은 하는데 그건 정말 일이 시간이 많을 때 하는 일이구나 이 생각도 또 하면서 또 좋은 점도 있고 늘 어떤 일이든 양면성이 있는 거라서 완전히 나쁜 것도 좋은 것도 아니라는 걸 깨달아 봅니다. 그리고 또 책 또한 제가 이제 정말 이 책을 읽고 너무 어떤 아이의 아픔을 이렇게 공감해 보기도 했지만 늘 글이든 생각이든 좋은 생각을 해야 된다, 좋은 책을 읽어야 된다는 걸 또 한번 생각해보는 오늘은 이제 드디어 그 소설을 이렇게 사실은 따지고 보면 하루만 해도 다 읽을 수 있는 양을 제가 소설을 왜 택했냐면 단어들을 좀 다양하게 쓰고 싶어서 사실 소설을 접해봤는데 너무 힘든 소설이어서 그냥 마음이 아팠다 이 생각만 남았고 어쨌든 다 읽었습니다. 다 읽고 생각에 항상 우리가 늘 좋은 생각하자, 좋은 하루 되어라 이렇게 축복하는 말들을 하는 이유가 좋은 그 에너지 속에 또 좋은 생각을 하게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는 아침이고 감사일기를 오늘은 꼭 여러 가지를 담아서 쓰겠습니다.
우후.
감사합니다.
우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큰 것 깨달으셨네요. <laughs> 도시농부의 삶이 그저 쉽진 않아요.
네.
또 가뜩이나 1인 다역을 하고 계시는 우리 김정희 작가님한테는 굉장히 버거운 일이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 가면서 체험을 통해서 느끼는 것들 함께 공유해 주시고 수확한 것을 주변과 또 나눠주시고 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막 눈에 그려집니다. 사정없이. <laughs> 너무 보기 좋습니다. 그래요. <clears throat> 저도 소설이라는 것을 읽어본 지 꽤 오래된 것 같아요. 학창 시절 때는 되게 좋아했는데 이제 성인이 되면서 또 직업을 갖게 되면서는 자기개발 동기부여에 관련되는 책을 좀 지나치게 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스스로. 예, 그래서 우리 김정희 작가님을 통해서 또 옛날의 추억을 더듬어 가면서 이렇게 소설을 느껴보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편에 또 어떤 책을 선택하게 되실지 기대됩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서유 작가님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네. 저는 나를 사랑하는 연습이라는 책을 아직 읽고 있고요. 요 사랑하는 연습 중에 지금 그렇게 살아갈 것이라고 해서 요 꼭지를 오늘 읽어드릴게요. 나를 자랑하며 뽐내기보단 나를 사랑하며 감싸고 살아갈 것. 힘든 삶을 회피하기보단 힘들 만한 가치가 있는 삶을 마주하며 살아갈 것. 갖지 못한 것에 욕심을 부리기보다 갖고 있는 것에 의미를 두며 살아갈 것. 남을 위한 착한 사람이 아닌 나를 위한 좋은 사람이 되어 살아갈 것. 빠른 것보다 바른 것에 의의를 두며 다른 것과 틀린 것의 차이를 인식하고 살아갈 것. 남을 의식하기보다 나를 의식하고 살아갈 것. 온전히 나를 위해 그렇게 살아갈 것. 이 내용인데요. 이 책 내용이 너무나 이렇게 아름다운 것 같아요. 전부 다 이게 내용 전부가 나를 사랑하는 <laughs> 방법, 정말 그 연습하는 그 내용인 것 같은데, 요 중간에는 요 작가가 젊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랑의 이별이나 요런 내용도 들어있어서 읽기가 참 이렇게 편하게 읽어지는 책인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책 제목이 나를 사랑하는 연습이었나요?
네.
좋아요. 나를 사랑하는 연습. 맞아요. 세상의 모든 기운은 나부터 시작되고, 그죠? 나로부터, 나를 사랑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우리 오늘도 잠시 잊고 있었던 나를 챙기는 <laughs> 연습 한번 해봤으면 합니다. 좋아요. 나를 위한 좋은 사람. 그죠? 나를 의식하고 살아갈 것. 나를 의식하고 살아갈 것. 그래요.
마음에 찡한 여운이 생깁니다. 나를 사랑하자. 좋아요. 자, 엄명숙 작가님 할게요.
네, 오랜만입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예, 역시 좀 습관이라는 게 그 김선옥 작가님이 계속 습관이 돼서 뭐 그 시간에 깬다 깬다 그러는데 저도 사실은 그냥 일어났는데 알고 보니까 그 시간에 깨고 있더라고요.
<laughs> 오,
어쨌든 깨었다 다시 잠들더라도 그 시간에 깨어난다는 건 참 매력적인 일인 것 같습니다.
와우.
네, 저는 아직 감사일기는 못 썼고요.
음,
감사일기는 제가 숲해설가가 되었기 때문에 나에게 온 것이라는 그거에 대해서 좀 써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연결을 지어보니까 책을 어떤 내용을 쓸까 조금 고민도 계속하면서 그냥 꼭지를 찾고 뭐 이렇게 하긴 했지만 어떤 거를 쓸까 했었는데 꼭 숲에 대해서, 숲 일에 대해서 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왜냐하면 제가 44세 이 숲해설가 협회에 들어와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어떻게 보면 중년에 찾은 나의 평생 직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음,
그래서 이거를 대제목을 제가 좀 요즘 또 향기도 또 배웠잖아요.
음,
에센셜 오일도 배웠기 때문에 제목을 하나 이렇게 한번 잡아봤어요. 끝없는 인생 조향, 끝없는 인생 조향사라는 거를 대제목으로 잡고 거기 안에 소제목으로 조금 웃기겠지만 재밌는 일이거든요.
음,
똥냄새, 참 사람들, 아, 똥냄새, 아, 싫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똥냄새도 누군가에게는 향기가 되거든요.
음,
그래서 똥냄새도 누군가에게는 향기다.
음,
똥냄새 좋아하는 파리 <laughs> 개한테는 이게 정말 향기롭거든요. 근데 어떤 꽃은 맡으면 향이 정말 똥냄새 나서 너무 거부감이 오는 꽃도 있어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그리고 씨앗도 퍼뜨리기 위해서 또 어떤 수정을 하기 위해서 파리를 불러오기 위해서 또 꽃을 피워서 그런 향을 내는 식물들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것도 꽃에는 항상 좋은 냄새만 난다는 우리의 편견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한번 적어 보려고 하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제가 책을 읽었던 거에는 여기도 역시 뭐 향기나 이런 것들 나와요. 나오는데 오늘 봤던 그 책에 나오는 여전히 제가 나무의 치유력이라는 책을 읽고 있거든요.
음,
있는데 여기에 회양목에 대해서 나와요. 회양목의 에너지.
음,
회양목 혹시 많이 보셨을 텐데 기억이 안 나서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우리 그 화단이나 이런 데 보면 나지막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쫙 그 경계하는 것, 경계석처럼 이렇게 해놓은 키 작은 나무들입니다. 근데 이분들이 다 전정을 해놔서 높이를 이렇게 사각으로 이렇게 쭉 띠처럼 해놓는 나무들이 있거든요.
음, 음,
네, 그게 회양목인데 이 회양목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생명의 연속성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면 생명을 잃을까 두려운 나머지 에너지가 정체되고 만다. 회양목이 지닌 연속성과 해방의 특성은 생명의 연속성에 대한 의심을 없애 에너지의 흐름을 원활하게 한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저도 어떻게 보면 제가 하는 일에 대한 어떤 생명력, 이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서 제가 지금 살짝 방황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게 생명이 오늘 내가 살아있다고 해서 내일 살아있을까라는 이런 걸 우리가 생각은 안 하지만, 일부러 생각은 안 하지만 마음속에, 내 몸속에, 의식 속에 담겨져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떤 연속성이 보장되지 않은 연속성에 대한 어떤 기대감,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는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와우, 좋습니다. 회양목의 또 에너지를 통해서 우리 작가님과 연결시켜서 기분 좋게 풀어주시네요. 좋습니다. 자, 우리 김선옥 작가님 할게요.
네. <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그 꼭지 중간 점검 관련해서는 이제 그 선생님과 목요일 밤에 직접 이렇게 만나서 중간 점검을 하기로 했는데, 아직 제가 저희가 책을 만드는 과정 중에 지금 꼭지 점검을 이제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아직 거기에 이제 꽂히지 않은 것 같아요. 뭔가 저도 일을 학창 시절에는 공부도 그렇고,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뭔가 제 스타일이 이렇게 꽂히면은 단번에 이뤄내는 좀 그런 스타일이어서, 제가 조금 약간 꼭지 지금 이거 만드는 것도 잡아가는 것도 소홀히 하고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왜 바쁜 것도 있지만 물론 바쁜 와중에 약간 이렇게 소홀히 해서 어떻게 보면은 좀 후순위로 밀려나서 지금 내가 만족스럽지 않은 꼭지들을 써놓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거 뭔가 이 중요한 일인데 그렇다고 저한테 중요하지 않은 일은 아닌데 분명히 재미있고 흥미롭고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인데 이게 꽂히지 않았구나 아직 나한테 이게. 그래서 남은 선생님하고 만나기까지 지금 며칠이 남았으니 좀 더 좀 애정을 가지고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고요. 오늘 글쓰기는 사실 요즘이 그 인사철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주 저희 직장 내에서도 제가 몇 년 동안 너무 애정을 가지고 제가 사람들한테 정을 좀 많이 주는 편이고 또 그렇게 정을 준 사람하고는 좀 깊이 관계를 유지해가는 오랫동안 그런 스타일이라서 아주 제가 좋아했던 동료들이 이렇게 계약 기간이 끝나서 이제 헤어질 그런 시기인데 그런 직장 동료에 대한 이야기를 좀 썼으면 해서 주제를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좋습니다.
아, 그만둬야 될 상황이면, 아유, 가슴이 아프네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요일 날 또 <laughs> 2차로 못 가시고 오셔야 된다는 게, 아유, 보통 마음은 아닌데, 그냥 잘 선택하십시오.
<laughs> 네.
혹시 못 오게 되더라도 서운해하지 않을게요.
네.
저는 부서를 옮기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회사를 떠나야 되는 상황이면 또 다르잖아요.
아, 네.
그래서 그 자리에 또 우리 작가님이 계시는 것과 안 계시는 거는 그분들에게 의미가 또 클 거기 때문에 그거는 잘 결정하셔서 선택을 존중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 꼭지를 잡는 과정에 대해서 아직까지 마음에 확 와닿지 않는다라는 그 자체에 대해서 너무 미안해하지 마시고요. 스스로를 그냥 지그시 바라보세요.
네.
지그시 바라보시고 막연했던 것들이 또 나와의 미팅을 통해서 또 이게 또 윤곽이 잡혀질 수 있거든요. 그게 이렇게 확 잡혀져서 우리가 딱 정해진 날짜에 이제 이때부터 또 쓴다 이렇게 각본대로 되지 않아요. 세상 산다는 게. 일단 그 상황 자체를 그냥 부담 없이 편안하게 내려다 보세요. 자신을. 미안해하지도 말고 또 삶에 네?
그래서 선생님, 네, 그래서 제가 줌이 아닌 그 늦은 시간에 선생님을 직접 봐야겠다는 생각이, 이게 저희가 줌으로 만나는 거랑 사람을 대면해서 만나는 거는 정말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막연한 느낌을 그래서 선생님하고 직접 보고 나름 이렇게 선생님이 코칭해주고 그러면 저도 제 생각에도 뭔가 이게 좀 윤곽이 나름 좀 드러나고 좀 더 이렇게 진행되는데 도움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굳이 그 늦은 시간에 선생님을 직접 뵙겠다고.
오케이.
<laughs> 예.
늦은 시간이지만 제가 홍삼 빵빵하게 챙겨놓고 있겠습니다.
그랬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홍삼 각자 두 포씩 먹고 <laughs> 많은 시간을 함께 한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짧게라도 그죠?
<laughs>
네.
네.
얼마나 팩트 있게 서로 교감을 하느냐 거기에서 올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으니까 그날 오실 때도 편안하게 부담 없는 마음으로 저를 찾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네, 좋습니다. 오늘 미션 46일 차였습니다. 변화의 시작 5am 클럽이라는 책에 이런 문구가 있어요. 하루를 시작하는 처음 몇 시간이 바로 영웅이 만들어지는 때이다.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을 잘 보내게 된다면 이제 나머지 시간도 저절로 잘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하루를 시작하는 이 처음 한 시간, <laughs> 그죠? <laughs> 해보지 않았던 일들로 자신에게 너무도 대단한 도전을 지금 걸고 있는 상황인데 한 분도 따고되는 분 없이 이렇게 잘 호흡을 맞춰서 함께 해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휴일이네요. 휴일이지만 또 각자의 여건에 따라서 쉴 수 있는 분이 있는 반면에 우리 엄 작가님은 또 오늘도 변함없이 일정을 가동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생각 많이 하시고 행복 에너지 짬짬이 챙겨가면서 우리 오늘 24시간을 온전하게 나를 위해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봅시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고생들 너무너무 많이들 하셨고요. 오늘 하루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즐거운 주말 되세요.
네, 고맙습니다.
<unintelligible>